장갑을 가져오고서 약간 인피방파 이런 식으로 노려볼까? 인피방파가 진짜 세기는 해, 딜템이. 그래, 브라움짱이 막타를.
조심하시라. 조심하시라.
일단 이번 턴까지는 그냥 싸워.
내게 맡겨라.
내가 생각해봤을 때는 구인수 방파로 빼버리고 수맹을 만들어버린다도 있는 것 같아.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어? 찬란한 유물?
어서 준비하세요.
이건 또 못 참겠는데요?
금색만큼 화려하진 않지만 은색도 충분히 멋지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탱크. 갑주의 방파 막 이런 식으로 갖고 오는 것보다. 이게 찬구인수 됐으니까 이게 앞라인 탱킹 의존도가 좀 높아져서 이걸로 버티고 지팡이도 그냥 통검해버리자.
여기서 만약에 총검을 못 만들면은 조개를 가져와서 크라켄이나 갑주 이렇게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대의를 위하여. 시작합니다.
샤코 치명타 확률이 너무 낮은 거 아니냐고요? 육십 퍼센트 어쩔 수 없지 뭐. 아쉬운 거지.
정말 대단한
이거는 여기서 레벨업을 해도 시너지 올릴 건 별로 없는데 레벨업하고 브라움 이성까지는 좀 쳐볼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딱 치고 상대방을 한번 쭉 보고 까갑을 만들지 크라운 가드를 만들지를 봐야 되는데, 어, 이번 판 에이피가 좀 많다. 좀 많이 많아요 에이피가. 그죠? 어, 크라운 가드를 만들죠. 일단 이겼으니까 킵하고 크라운 가드를 만들고 갑옷으로 태양불꽃망토 치감까지 딱 챙겨두자.
갑시다. 가자고요.
잠깐만! <laughs> 왔니? 우주 최강 쉐이코? 찬찬으로 갈게. 찬찬. 찬템으로는 무한의 대검으로 그냥 딜찍 해버릴게. 딜찍. 아이고. 이러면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 아까 치명타 확률이 좀 아쉽다는 채팅이 있었는데 이게 백 퍼센트로 때려버려 나는. 이거 봐. 앞에 버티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이게 앞에서 딱 버텨줘야 샤코가 딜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찌저찌 반깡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라위로 만드냐 갑주로 만드냐인데 곡궁이냐 벨트냐 둘 다 좋아요. 갑주각을 볼게요. 이러면 일단 붙여. 레벨업을 하고 다합살. 그러니까 이번 판은 제드도 안 쓸 것 같아요. 제드도 안 쓸 것 같고 여기서 레넥톤 딱 넣고 이렇게 구렙 조합 마무리할 듯.
야, 브라움 잘 버틴다. 미스포춘 궁을 한 방에 다, 견, 다 견뎠네 그냥. 지금까지 샤코 처치수 육십이, 공격력 추가 공격력 구십삼 퍼센트 미쳤고. 그럼 더 세지는 거야. 일단 갑주. 이런 그냥 갑주 써야겠다.
배치 실력을 보여주세요.
갑주를 하나를 만들고 생각을 하자. 조개로 만들 건지 아니면 조개로 재조합을 할 건지. 제작기 두 개 있으니까. 지팡이? 크라운 가드? 이거라도 해? 좀 아쉬워. 벨트, 방파. 구인수, 인시, 방파는 그냥 콤보지. 일단 이렇게 쓸게요. 총검을 레넥톤 주고 쓰자고요. 이제부터 레넥톤 삼 템을 맞추는 느낌으로 가자. 근데 총검 빠지니까 브라움이 좀 살살 녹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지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레넥톤을 지금 한 장 뽑을까요?
이 유닛들은 잠재력이 넘치는데요.
어? 사선봉을 그냥 포기를 하고 제드, 코브코, 가렌 이걸로 또 덱파워가 value up이 가능하거든. 그러니까 걔네도 찍어둡시다. 코브코, 가렌, 제드.
관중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장 준비하세요.
얘네 세 개를 빼고 얘 자리에 제드, 얘 자리에 코브코, 가렌 이렇게 하는데 그냥 복제기 쓰고 십렙 갈게요. 이거는. 레넥톤도 지금 흡수한 공격력 엄청나. 이백사십일 말도 안 되죠. 우리 레넥이도 짱세.
놀라운
신성기업 방마저가 요새 방마저보다 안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요새 방마저가 더 좋아. 이렇게 하고 코브코를 쓰죠. 코브코에 제드를 쓰면 되겠다. 문도박사가 저 코스트니까 문도박사를 쳐내면서 제드에 딱 그 코브코 쓰면 완벽한데? 대신 공격력이 더 오른다고? 그렇기는 해. 야 잠깐만, 여기 십과학인데요? What?
와, 근데 이길 뻔했어. 아, 좀 아쉬운데? 난동 브라움을 줄게요. 아니 근데 찬찬히 같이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나는 산란 아이템 두 개가 찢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야, 샤코 레넥 미쳤다 그냥 둘이서. 오케이, 십광학이랑 맞짱 뜨러 한번 가보자. 그니까 얼마나 근소한 차이로 지는지도 궁금하니까요. 야, 진짜 못 이길 건 알거든 나도. 뭔가 그래도 광학이랑 사람답게 싸웠... 이발. <laughs> 아무튼 네, 이런 식으로 이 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